Howling at the moon.
아이 뭐 1일이야. 아 1일이에요 뭐야. 나 오늘 방송 처음 켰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입 스트리퍼 뽕김래입니다.
7명의 새로운
추천 즐겨찾기 눌러주시고요. 똥이나 먹어. 아 저거 올렸어야 했는데 토큰 다시 나와줘.
돌아오셨군요.
아 시장을 버틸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 산발 망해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동전 레벨업 할까? 뭐 사지? 아니 미션이요? 아 새해 미션 맞네. 새해 복 많이 받기 성공! 저는 새해 복을 많이 받을 테니 여러분은 받지 마세요. 아주 여러분들이 10 받을 거 나한테 1씩 떼주면 내가 행복해질 수 있어.
놈들을 속박해라.
아 다 팔고 살까? 에라 모르겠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어.
아주
이게 왜 이기적인 거야? 여러분들이 이타적인 거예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보자고요.
여러분들은 착한 사람들이야. 착한 구울들이야. 여러분 착해. 그러니까 나한테 복을 나눠줘. 내가 이기적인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이타적인 거지. 아 이게 무슨 뭐야? 와 지금 운으로 게임하네.
좋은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천보는 뭐 안 사도 되겠죠? 아예 레벨업을 하자 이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새해 계획이요? 새해 계획 만점 가서 여러분들 코를 납작하게 문질러주기. 오우 세게 때리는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해냈군요.
위험을 자초하는 놈들을 속박해라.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
아씨, 잿빛가지 조친 그냥. 와씨, 토 나온다. 아, 조친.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선술집 아감마간 한번. 오, 사성 3개. 이거는 무조건 선술집이다. 야, 이건 뜬다. 이거 안 뜨면은 말이 안 됨. 우후! 이건 진짜 뜰만했죠? 레벨업 바로 해도 되겠는데 그냥? 에 아이들아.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인데 나한테 뭔가 선물을 주고 싶네요. 식단을 조절 중이지만 오늘 하루 정도는 치킨을 먹는 게 어떨까. 배고픈 아기 김례 치킨 먹을래. 예. 그럼 또 근데 별짓거리 다 해도 멀쩡. 아, 진짜 그걸 왜 쳐? 왜 나한텐 이런 불행들이 자꾸 생길까? 와, 다행이다.
하수인들이
레이븐데요. 오, 이렇게 많이 가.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아이, 아이, 짱나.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아씨, 못 살 때 나오네. 아감 내놔. 놔줘. 아감 놔줘. 어? 어? 아니, 교환을 왜? 야, 아감은 잡고 가야지. 아감 잡아, 아감. 와! 아, 왜? 억울해! 진짜 말도 안 돼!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아, 맞다. 혈석 바로 가야 되는데. 아씨.
위험을 자초하는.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난 바보니까. 아, 뭐야!
괜찮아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놈들을 속박해라!
네 운을 계속 시험하는구나, 작은 지드러미.
흉도 해볼 만한데? 독성 주지.
대로 계속 가시죠.
아니, 사과하지마. 아니, 사과해. 아니, 하지마. 아, 죽겠는데? 어? 보안이 마음에 안 드네요. 어? 아! 호자가 하나 부족해! 와! 이건 뭐야!
괜찮아요.
확률이 왜 이래!
시행착오를
얼방이네요. 이거? 아, 그냥 안전빵 얼방 할까? 여기서 조지? 아, 얼방하자. 아씨, 안전빵 하자. 아니, 솔직히 방금 확률도 내가 높았고 호자 하나로 아쉽게 졌으면 솔직히 얼방 하나 줄만하지. 불만이에요? 물도 있는데. 꿀잼 꿀잼.
이
여기서 갑자기 송커스? 갑자기 미친 송커스가? 정신나간 똥김레식 송커스?
하수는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야, 맥스나 남겨둘걸! 아, 맥스나 남겨둘걸! 아, 그래도 교환비 나쁘지 않아. 아! 아이, 그걸 치네. 아, 나쁘지 않아. 됐나? 교환되나? 이거 데미지? 된다. 우후! 포자! 너도 얼방이네! 나도 얼방인데. 아씨, 아무도 안 죽었네. 괜찮아. 나 얼방이 다음 턴에 죽겠다. 와!
했어요.
봇까지 나 얼방 한 턴 더 가.
계속 압박하시죠.
어, 다행이다. 천재야. 너인 바보야. 난 천재야. 너인 바보야. 아, 얘를 배를 갈라놓고 하면 제일 좋은데. 팔까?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기를.
아, 다음 턴은 아, 별로다. 그게 나와야 되는데. 아, 넌 얘 일찍 나왔어. 진작 나오지.
하수인은 줄어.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뭔가 약해 보이지만 기분 탓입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아, 누가 죽었나? 한 2명 죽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보내버리고. 나 한 번만 이기면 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그럼 얼방으로 다시 보시야. 한 번만 이기면 돼. 아, 근데 짜르가 방금 별로 안 땡기는데. 집자. 아니, 왜 몰록이 안 나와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차례가! 까비. 흉합체 한 번 더 내볼까? 야, 이거 각이다. 아, 이것만 배 가르면 지금 완벽한데. 아, 환맥, 맥스나 황금은 뭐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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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죽진 않았네. 교환? 아, 저 맥스나 저거를 이득 교환해야 되는데. 어어? 아이, 잿빛가지 진짜. 아, 이거 조류의 친구 황금 만들어서 아직도 쓰고 있네. 아, 맥스나 한 번은 이거를, 아이, 3뎀이네. 아이, 이러면은 내가 이겼네. 개고수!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러면은 뭐 다음 턴은 얼방이니까 이번에 지더라도 이번에 얼방이니까 보스 무조건 만나고 제가 보스에 죽을 수도 있어.
무슨...
그리고 아, 그거 어디 갔어? 삼성 혈석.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어, 여기 나왔다. 천마리 넣는 게 제일 좋겠죠? 균형 성장하게 얘 걸 빼야겠다. 싼 순코스 어차피 넣을 거니까.
과거의 이름표 묻어둬.
너무 많이 뺐나? 너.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가메시 저거면, 아, 그냥 첫 타야겠는데? 가메시면?
이대로 계속 가시죠.
와, 나 128이라 살았다. 128이라 살았다. 주기 잘했네요. 개고수. 와, 개고수. 나 왜 이렇게 잘하지?
둘 다 내가 데스매치 만들어놨네. <laughs> 아니, 개꿀잼각 만들어놨네.
하수인들이 제 몫을
16발견 개오랜만이다. 아, 이거 천벌 하면 되잖아. 아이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지면 좋겠다. 쉽네요. 나도 졌으면 좋겠는데. 이겼네요. 아니! 난 너무 행복해. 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제가 게임 잘 풀 때마다 여러분들이 하는 거 보면은 너무 기뻐요. 그치 구라? 사자 그냥 버프 주자. 요거 팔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
아씨, 이거 또 파니까 이게 나오네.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100마리는 잡았을걸요?
배치,
즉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아, 차르가 뒤로 해야 되는데. 까비. 아, 차르가 뒤로 해야 되는데. 서순? 어? 나 뭐 서순했어? 나 뭐 서순했어? 서순이면 어때? 내가 이겼는데! 니들은 못 이기잖아. 난 이겼어. 나 천재야. 너희 바보야. 아, 얼방하지 말걸! 아씨, 다른 거 할걸! 아! 이게 실수네. 이게 서순이었네. 얼방 고른 게 잘못이었네. 1번을 골랐어야 했는데, 영능 바꾸기 1번을 골랐어야 했는데 2번 고른 게 서순이었네요.